타로 카드. 자, 유령방은 어딘가 또 찾아보자잉. 뭐야, 여기 온도 내려가는데? 개꿀 개이득인데? 어, 근데 안 내려가네 갑자기? 여기는 올라가고? 일단 방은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Are you here? Are you here? 깜짝이야, 씨. 나이스 주파수. 아니, 팍스가 누나! 누나 자요? 누나 자요? 누나가 이 시간에 잘 리가 없는데. 아, 방송 중이구나. 방송 파이팅 이러는데. 진짜 이거 어떡하지 이거를? 연하남 오우야. <laughs> 귀요미야 그냥. 어? 귀염둥이야. 일단 소금은 밟았고. 레이스 제외, mimic 제외. 쟤 자꾸 딴 데 가서 뭘 던지니? 자꾸 뭐 떨어뜨리는 소리 나는데? 지금 또. 오씨, 잠깐만, 뭐야 이거. 두 개 꺾고.
A few moments later.
삽을 뽑아야 되나? 양초 하나를 안 끄네? 삭. 삭. 오케이. 어? 트윈스네. 빠르네. 잠깐만. 그러면은 나머지 다 제외. 트윈스랑 모로이. 일반 발소리는 아니잖아. 그러니까 일반 발소리인 애들 다 지우니까 지금 모로이랑 트윈스 남은 거예요. 평발 아니에요? 이게 평발이라고? 아니야. 평발 아니야. 빨라. 거짓말. 거짓말. 왜? 왜? 아, 아, 이게 문이. 아, 오, 아니, 어, 어. 이건 진짜 예상이 없던 건데. <coughs> 아, 기침 나오려고 그랬는데 놀래가지고, 씨. 야, 야, 어, 야, 잠깐만, 내 정화양 줘. 오, 쉣. 아, 나 코 긁고 있다가. 아, 괜찮아. 봐봐, 지금은 좀 느리잖아. 아까랑 다르잖아. 오잉, 오잉, 오잉. 아, 제발. 아, 스태미나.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good. 아니, 나 코 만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시작해가지고 마우스 탁 올려놨는데 <laughs> 바로 클릭 돼버렸네. 다음 판 완주해주세요. 아, 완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그냥 딱, 아, 뭐라고 설명을 못하겠네 이거를. 따로 뭐 팁이랄 게 없어서. 트윈스. 상호작용 백오십 번 많이도 했다. 아, 진짜 반칙. 아, 너무 무서워. Are you here? 오케이. Thank you다. 증거 nice. 웬일로 이렇게 주파수를 이렇게 빨리 주셨대? 오, 오케이. Yes, yes. 바로 밟고. 레이스 아니고. Mimic 없고. 엄마! 이 미친. 여기서 맞아버려. 정신력 깎아서 헌팅 당해버려. 근데 너무, 너무, 너무. 너 이거 살짝 의심돼. What is my sanity? 야, 이렇게 많이 깎일 일이야? What is my sanity? What is my sanity? What is my sanity? Goodbye?
평발 아니지 않아요? 좀 빠른데? 보시면은 이렇게 뺑뺑이 돌 때 유령이랑 정반대에 있으려고 해요. 저는 최대한. 유령이 이쪽으로 빨리 돌면 나도 여기다가도 빨리 돌아서 유령과 이렇게 일직선에 있도록 해요. 이런 식으로. 얘가 좀 빨리 돈다, 어, 빨리 돈다 싶으면 빨리 탁! 이렇게 착착착! 착착착착착! 이렇게, 오케이? What is my sanity? What is my sanity? 아, 미친, 모로이네. 정신력 바닥나니까 빨라지는 모습. 자, 잡아봐봐. 이렇게 빨리 스프린트 이럴 때 딱 쓰고 딱 꺾어주면서 그럼 어그로 풀려요. 그럼 또 잡아줘. 그럼 이럴 때 스프린트 또 아꼈다가 이렇게 또 와가지고 얘랑 일직선으로 가게. 그럼 어그로가 풀릴 수밖에 없어요. 최대한 일자로. 정면으로 보고 있게. 조금이라도 늦으면 이럴 때 조금 또 조심하고, 이럴 때 또 스프린트 써주고, 이럴 때 또 좀 아꼈다가 얘 또 불러야 될 거 아니야. 헌팅 모습 봐야 되면 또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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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가지고 유령, 유령 머리 딱 보고 이렇게? <coughs> 아! 완조해달라 그랬지? <laughs> 그냥 나갈 뻔했네. 나가다가 헌팅 당하면 그냥 깨. 완전 쥐야. 찹, 찹, 찹. 아이씨. 약 하나 먹고 왔더니 살짝 느려진 모습. 모로이는 이제 약에, 네, 약을 먹어서 내 정신력을 높이면 이 녀석의 속도가 줄어듭니다. 나가서 약이랑 소금이나 좀 더 갖고 와야겠다. 약 하나 더 먹어주고 안전하게 미션까지 해주면서. 근데 뼈 먹었나? 여기다가 샥 깔아주면서 어... 야 진짜 맞지? 와씨 깜짝이야. 어 진짜 놀래라. 와.
왕반책. 욕 안 하는 거요? 저 욕 안 해요, 이런 걸로. 미친. 욕 안 하는 여자 어떤데? 공포게임 하면서 욕 안 하는 여자. 아, 미친 모로이네. 내가 아까 잠깐만 하나를 어디다 하나 이건가? 두 개 가운데 가운데도 하나 뿌린 것 같은데? 찍어주고 찍어주고. 자, 이벤트로 인해서 꺼진 불은 찍으시면 안 됩니다. 한 장 남았죠? 마, 향초 하나만 꺼봐라! <coughs> 웬일로 사진을 찍으시네. 누가 완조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으이씨. 이런 거 저 잘 안, 안 찍습니다. 이 벽에서 떨어진 이 액자? 이런 거 잘 안 찍어. 이런 거 찍고서 안 나온 적이 너무 많아. 차라리 진짜 안전하게 이런 향초, 랜턴 찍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나 근데 뼈도 찾아야 되는데? 나 사진은 다 찾, 찾았고 뼈만 찾으면 된다 아님? 나 뼈 먹었나? 나 뼈 먹었나? 어, 안 먹었다. 여기 있지? 여기서 싹 해서 선택 못하게 하면서 나가버리기. 오케이, 완조. 자, 미션 다 했고요. 사진 삼성으로 전부 채웠고요. 유령 마쳤습니다. 뼈 먹었고요. 이러면은 완벽한 조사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완벽한 조사 보너스라고 해서 돈을 조금 더 받아요.